안녕하세요, 내 얼굴 엔트입니다. 오늘 영상은 조금 특별한 주제로 준비해봤습니다. 당신이 몰랐던 로드모바일에 관한 사실. 로드모바일이 이천십육 년 정식 출시된 이후 벌써 사 년이 지났고 모바일 게임임에도 짧지 않은 역사, 그동안 크고 작은 일이 많았는데요. 로드모바일 게임 속에서 혹은 게임 바깥에서 일어났던 사건과 이벤트들을 모아왔습니다. 당신이 몰랐던 로드모바일에 관한 사실 열 가지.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은 본인이 앞으로 나올 이야기들 중 몇 가지나 알고 있었는지 세어보시는 것도 재미있는 시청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로드모바일의 출시부터 이야기해보죠. 로드모바일은 이천십육 년 오월 십일일에 출시되었고 한국 유저분들이 대거 유입된 시점은 십팔 왕국이 신생왕국으로 오픈되었을 시기입니다. 그래서 한국 유저분들이 십팔 왕국에 많이 모여 있었고 무과금, 소과금, 핵과금, 천상계 유저들까지 아주 다양하게 한 왕국에 존재하던 시절이었습니다. 물론 저는 이맘때도 미국에 살고 있었고 로드모바일을 일찍 접해서 십육 왕국에서 게임을 시작했다는 사실. 이천십육 년 로드모바일 출시 당시 구글 플레이에서는 이천십육 년 한 해를 빛낸 올해의 게임에서 경쟁 게임 부문에 로드모바일을 선정했습니다. 로드모바일이 매출도 높고 유저 수도 많고 경쟁 게임 부문에서 선정될 만했죠. 당시 경쟁 게임 부문에 같이 선정된 게임들은 메이플 스토리 M, 서머너즈 워, 스톤에이지, 클래시 로얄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본격적인 출시 이후 꾸준히 한국 신규 유저들이 유입되고 있었는데요. 그러던 와중 로드모바일 측에서는 큰맘 먹고 미디어 마케팅을 해버립니다. 바로 연예인 송지효 씨가 출연하는 티비 광고. 송지효 씨의 미모를 극대화시킨 연출의 광고는 수많은 남성 유저들이 게임을 다운로드하게 만들었죠.
네, 안녕하세요. 글로벌 게임사 아이지지
제가 아는 몇몇 유저분들도 이 광고를 보고 게임을 시작해서 지금도 함께 즐기고 있답니다.
송지효입니다. 반갑습니다. 로드모바일 사랑해주시고요. 여러분들 전장에서 만나요.
송지효 씨가 출연한 광고로 인해 신규 유저들이 대거 유입된 사실을 알아챈 운영진 측에서는 오프라인 이벤트를 준비합니다. 공식 명칭은 송지효 팬미팅. 로드모바일 공식 카페에서 유저들이 응모하면 추첨을 통해 당첨자들이 팬미팅에 참석할 수 있는 이벤트였습니다. 송지효 씨의 광고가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고 로드모바일 측에서 팬미팅까지 주최할 정도로 이 당시 한국에서 많은 수익을 올렸으리라 짐작됩니다. 앞서 언급된 송지효 씨 티비 광고에서 송지효 씨가 들고 있었던 큰 검 보이시나요? 광고 촬영 이후 더 이상 사용될 곳이 없었던 저 검, 편하게 이제 송지효 검이라고 할게요. 송지효 검을 로드모바일 운영진 측에서 보관하고 있었나 봅니다.
자리만 차지하고 있던 이 송지효검을 의미 있게 처분하고 싶었던 운영진. 지금도 물론이지만 그 당시 가장 강하고 유명한 연맹 스팔스와 그 연합 에스패밀리는 정모의 규모가 상당히 큰 편인데요. 그 에스패밀리의 정모에 로모 운영진 측에서는 송지효검을 증정하기로 합니다. 결국 그 모임에서 추첨을 통해 송지효검의 주인이 결정되고 당시 스팔스 맹주였던 레페님이 집에 가져가서 잘 장식해 두었다고 합니다. 신규 유저 유입에 강력한 한방이 되었던 송지효 티비 광고.
주변 성만 보면 다 만드죠. 전 세계의 왕이 되는 게 꿈이라나요?
이후 로드모바일 측은 연예인 권혁수 씨를 출연시켜 또 한방을 노리게 됩니다.
흠뻑 젖어있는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 근데 아직도 로드 모바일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더 많은
하지만 예산이 부족했던 것일까요? 로드모바일 운영진 측은 게임 내 우편으로 저한테 연락을 취했는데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영상을 광고 웹페이지에 사용해도 괜찮을지 허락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손해볼 부분이 어, 전혀 없었던 저는 당연히 오케이 했고, 지금은 웹페이지가 사라졌지만 그 당시 제 로드모바일 꿀팁 영상과 함께 밝은 모습의 권혁수 씨가 모델인 광고 페이지 스크린샷이 남아 있습니다. 권혁수 씨와 내 얼굴 엔트의 콜라보 현장이죠. 로드모바일의 제작 유통사인 아이지지에서는 아이지지 스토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게임 속 영웅들의 피규어와 몬스터 머그컵, 마우스패드 등 여러가지 게임 관련 굿즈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그중 아주 못된 컨셉의 굿즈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건 바로 게임 캐릭터 머메이드가 프린트되어 있는 마우스패드. 손목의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eco-friendly 실리콘 쿠션이 있는 기능성 제품입니다. 근데 이걸 사서 직접 사용하기에는 좀 민망하죠. 혼자 사는 분들이라면 몰라도 가족과 함께 살고 있거나 친구들이 놀러오는 상황이 되면 엄빠주의 마우스패드라고 할 수 있겠네요. 또 한 가지, 아이지지 스토어에서 여러가지 피규어들을 판매하고 있지만 여기서 볼 수 없는 게임 이벤트로만 지급되었던 거대한 피규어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미지 피규어. 상당히 큰 박스에 안전하게 포장되어 온 이 미지 피규어는 조립 후 이렇게 멋진 비주얼을 자랑합니다. 에스패밀리의 정모 때 기증되어 연합원 중 한 분이 받아간 미지 피규어. 사진에서 보시면 옆에 있는 티셔츠와 비슷한 크기임을 알 수가 있죠. 상당히 탐나는 물건임이 틀림없습니다. 로드모바일에는 에이치오티 팬 유저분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아시나요? 신규 유저 확보를 위해 다양한 방법을 시도했던 로드모바일. 에이치오티 팬분들이 로드모바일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조금 길지만 빠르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초 무한도전의 토토가에서 에이치오티의 재결합을 추진했고 이천일 년 해체 전 마지막 콘서트 이후 십칠 년 만에 에이치오티 완전체 무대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당시 에이치오티가 공연했던 올림픽홀의 규모는 이천오백 석 규모. 그러나 방청 신청 규모는 십칠만여 명이라는 폭발적인 반응으로 에이치오티의 여전한 인기를 증명했죠. 무한도전의 토토가 에이치오티 재결합 공연 이후 숨어있던 많은 에이치오티 팬분들도 재결합하게 되고 뜨거운 팬클럽 활동을 이어나가게 됩니다. 결국 에이치오티는 칠만 석 규모인 잠실 주경기장에서 이틀간 콘서트까지 하게 되고 에이에이에이라는 시상식에서 어린 친구들 사이에 후보로 올라가게 됩니다. 활동은 못하지만 에이치오티 이름으로 상 하나 받게 해주자는 마음에 팬분들이 투표를 열심히 하게 되는데 하루에 가능한 투표권 수가 한정적이었습니다. 그 상황에 등장한 구원투수 로드모바일. 로드모바일을 설치하고 주성 레벨을 십사까지 올리면 에이에이에이 투표권 수백 장을 추가로 받을 수 있었습니다. 물론 투표는 에이치오티뿐만 아니라 다른 가수들에게도 가능했기 때문에 신화나 지오디 등 다른 가수 팬분들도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그중 콘서트에 뜨거운 여운이 남은 에이치오티 팬 유저분들의 숫자가 상당히 많았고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 대만 등 한류의 영향을 받은 나라의 팬분들도 있다고 해요. 남성 유저 비율이 높은 전략 게임 장르이기에 대부분 여성분들로 이루어진 에이치오티 팬카페에서는 주성 레벨 십사 달성이 쉽지 않은 분들을 위해 게임 팁도 서로 공유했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주성 레벨 십사 달성 이후 게임을 그만둔 분들도 물론 많지만 로드모바일의 매력에 빠지게 되어 게임을 계속 플레이하고 계신 유저분들이 여러 연맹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에이치오티 팬분들이 시작한 여러 연맹들 중 와이 육십칠 연맹의 제보를 참고하면 에이에이에이 투표권 이벤트로 주성 레벨 십사를 달성한 이후 일 년 정도 후에 한 번 더 에이치오티 콘서트가 있었고 연맹원들의 강제 정모가 이루어져 서로 돈독한 사이가 되었다고 합니다. 와이 육십칠 연맹의 경우 점점 몸집을 키워서 게임도 친목도 활발히 하고 있고 연맹 합병과 신규 연맹원 충원으로 잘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모바일 게임의 수명, 짧으면 일 년이 채 안 되는 경우가 많죠. 반면에 로드모바일이 출시된 지 벌써 사 년이 지난 지금 괜찮은 게임성 덕분에 오랜 기간 플레이를 이어오고 있는 유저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황혼기를 거쳐 쇠퇴하게 되겠죠.
아이지지 측에서는 회사 매출을 유지하기 위해 로드모바일과 유사한 형식의 게임이면서 향상된 그래픽 수준을 가진 후속작 모바일 로얄을 지난 이천십구 년 출시했습니다. 정식 넘버링이 붙은 로드모바일의 후속작은 아니지만 자연스럽게 후속작이라 생각할 수밖에 없는 요소들이 많았죠. 하지만 모바일 로얄은 로드모바일과 게임 시스템만 유사할 뿐 거추장스러운 유아이 때문에 유저들이 게임을 한눈에 파악하기 힘들었고, 로드모바일이 양산형 전략 게임임에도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소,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다는 최대 장점을 후속작인 모바일 로얄에서는 살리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 말은 과금 유도가 너무 심하다는 얘기겠죠. 그 결과 로드모바일에 만족하던 유저들이 순수 과금 게임인 모바일 로얄에 유입되지 못하는 결과를 낳게 됐고, 로드모바일에서 모바일 로얄로 넘어가기보다는 신규 유저 유입이 나쁘지는 않은 정도의 평범한 게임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당신이 몰랐던 로드모바일에 관한 사실이란 주제로 재미삼아 영상을 꾸며보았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열 가지 다들 재미있게 보셨으리라 기대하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